소개해주신 책에 소망을 쓰고 간절히 원해라. 또 다른 책은 소망을 쓰고 잊어라 라고 해서 초보라서 헷갈립니다. 간절히 원하라는 것과 내려놓으라는 것의 차이에 대해서 헷갈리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내용인데 순서가 있는 거예요. 간절히 원하세요, 여러분들. 첫 번째는 간절해야 돼요. 첫 번째로는 간절히 원해야지 여러분들이 어떤 행동도 할 거고 어떤 노력도 할 거고 어떤 상상도 할 거 아니겠습니까? 간절히 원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그 소망에다가 쓰고 싶을 만큼 간절히 원해야 돼요. 첫 번째는. 그래갖고 그렇게 간절한 상태가 됐으면은 이 마음의 법칙을 이용해서 행복한 상태에 머물면서 여러분들이 그 소망을 위한 행동들을 해 나갑니다. 그렇게 해서 해 나가다 보면은 당연히 너무나도 간절한 소망이기 때문에 결과에 대한 집착이 계속해서 높아져요. 나 이거 진짜 하고 싶다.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사람이니까 누구나 다 그래요. 그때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그때. 처음부터 내려놓으라는 게 아니에요. 처음부터. 시작도 전에 내려놓는 게 아니에요. 시작도 전에 내려놓으면은 가질 수가 없죠. <laughs> 일단 들고 가야죠. 내 마음을 들고 가고, 그리고 내 마음이 이제 움직여 나가기 시작했으면은 그때 딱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아까 화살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화살 얘기를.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가 여기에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가 여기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화살을 쐈어요. 화살을 쏘기까지 간절한 마음 필요하죠. 간절한 마음으로 집중해서 쏩니다. 쐈어요. 그러면은 그때 이게 맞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뭔가 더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때부터는 믿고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왜냐? 그렇지 않으면은 화살이 잘 맞길 바라는 마음에 갑자기 옆에서 부채질을 한다거나 선풍기를 튼다거나 그런 어떤 뭔가 추가적인 노력들을 할 테고, 그게 오히려 영향을 줘서 이게 화살이 원하는 목표로 가는 게 아니라 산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 딴 데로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순서가 있는 거지 두 개가 다른 말이 아니에요. 첫 번째로 간절하고 그 다음에 내려놔라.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